와, 이게 고하도가 원래 섬이죠, 섬? 근데 지금 이제 목포에서 올라오는, 아니, 목포에서 넘어오는 길이 뚫려가지고, 오, 여기 써있네. 이충무공 기념비. 고하도 목포 시내 이 킬로미터 떨어진 남서쪽에 반달 모양의 섬이래요. 전략적 기지로 활용돼가지고 외적의 침투를 막아낸 곳. 이야, 천칠백이십이 년도에 충무공의 오 대 손인 이봉상이 건립하고 남구만이, 오, 남구만, 우와, 남구만 저분은 뭐 여러분들 아시죠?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 맞나 <laughs> 모르겠네. 그, 그, 그분인데 조태구 글을 쓴 것. 오, 비신에는 일제 때 일본군이 쏜 총탄 자국이 있대요. 어, 올라가 봐야죠. 일부러 이제, 어, 여기는 불과 십 킬로미터밖에, 십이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그런 섬인데 원래 올라가나? 어, 길이, 어, 저쪽이겠죠? 이야, 그런 섬인데 어떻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전략기지를, 그러니까 일단 올라가 보죠. 원래 이제 저기 여기가 포구니까, 어, 원래 선착장이니까 목포가 저쪽이니까 저쪽에서 목포 저쪽에서 넘어올 수 있었던 거죠. 원래 원래 넘어오는 거죠. 원래 그러는 곳인데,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다리가 낮아가지고 굳이 이제 일로 배 타고 넘어다니진 않죠. 그래서 지금 낚시들 많이 하시네. 근린공원이에요. 이야, 이렇게 기념비가 딱 가운데 딱 있네. 오, 주차장이 크게 되어져 있네. 저 위에네요. 어떻게 올라가나? 이쪽이 길인가? 저쪽이 길인가 보다. 원래 오는 길이 옆으로 있네. 오, 여기 포구도 더 크게 되어져 있네. 비문의 내용은 유명조선이야. <laughs> 아이, 숙종 때 해가지고 경종 이 년에 세웠으니까 미리 어, 준비를 한 거겠죠. 아, 모충각이죠. 음. 어, 닫아놨어. <laughs> 아, 닫아놨어. 볼 수는 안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열어놓는다 그래서 누가 훼손하고 일제 때 훼손을 했으니까 일본 놈들이. 어, 일제강점기가 아닌데. <laughs> 야, 아, 이건 잠궈 놓을까요? 이건 잠궈 놨고요. 와, 안에 넣어서 볼까요?
와, 글씨는 오, 잘 보인다. 잘 보여. 오, 저기 진짜 총상 자국이 보이네. 일본 놈들 진짜. <laughs> 아이고, 정말 진짜 일본 놈들 항상 이렇게 보면은 어디 가든지 가지가지 해, 가지가지. 요걸 일제강점기 때 총, 총도 쏘고 어디다 버렸대요. 버린 걸 찾아, 찾아가지고 다시 세운 거지. 와, 꼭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올 기회가 돼서 왔네요. 야, 이 고하도 여기는 섬이 작아요, 작어. 작은데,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명량에서 열두 척, 열세 척, 열두 척이죠. 그 딱 맞고 난 다음에 진을 이제 이쪽으로 옮기시는 거야. 잠시. 그래서 여기 백 며칠이니까 한 석 달 정도 계시는 거예요. 석 달. 석 달 정도 여기 계시다가 그때 주둔했던 병력이 수군만 한 팔천 명 됐다고 하니까 섬이 이렇게 작은데 수군 팔천 명이면은 어, 거기에 이제 밥도 짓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 좀 서포트하는 군무원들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본 이제 그 두 배, 그러니까 만 육천 명에다가 네 배까지도 하면 뭐, 어, 과하게 보면 사만 명까지도 여기에 있었다는 얘긴데, 그 당시에 여기 어마, 어마어마하게 복, 복작복작 했겠네. 이야, 이게 나주평야 안쪽으로, 그러니까 목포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딱, 어, 진을 쌓고 여기서 다시 추스리기 딱 좋은 위치죠. 여기 잠깐 계시다가 저기 고금도 앞에 묘당도라고 있잖아요. 그쪽으로 옮기셔요. 거기 이제 정유재란 때는 어, 명군이 수군이 들어오거든요. 그 진린, 진린, 진린이 들어오잖아요. 그 뇌물 받아먹은 진린이. 그래서 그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쪽으로 옮겨가지고 거기서 순천에, 순천 외성에 고니시가 거기서 주둔하고 있으니까 그놈 나가면은 나갈 때 이제 다 박살을 내야겠다 해가지고 글로 딱 옮겨가 준비를 딱 하고 있는 거죠. 이야, 참. 여기서 이제 딱 추스려가지고 다 준비를 해서 쫙 넘어간 거죠. 이야, 고하도, 고하도. <laughs> 지금은 아주 한적한 그 목포 밑에 있는 섬인데 섬 같지 않은 섬. 어, 왜냐하면 다리가 이쪽 목포에서 내려온 다리도 바로 있고요. 이쪽 대불산단 쪽으로 넘어올 수가 있으니까, 어, 섬이라고 보긴 그렇죠. 근데 아주 한적하니 조용하네. 여기는 이제 목포 신항이 여기 있는 거예요. 가까워요. 여기서 한 오 분. 그리고 또 유달산 케이블카가 저쪽에서 넘어와가지고 이쪽으로 내려요. 이쪽으로. 여기까지 내리는 거죠. 여기까지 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서 내려서 이쪽으로도 걸어올 수도 있는데 여긴 좀 거리가 되고 따로 이제 차로 들어오셔가지고 저 아래 선착장에 주차하고 그렇게 올라오시는 게, 어, 수월할 것 같아. 아, 역시 우리 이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아, 숨결이 고뇌가 느껴지는 곳이네요. 이야, 고하도. 야, 이렇게 작은 섬에 이렇게 주둔하셨을까? 이야, 좋습니다. 한번 와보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